대한민국의 수호자 우리 국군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충성
유정 인사드립니다. 충성.
바로 대한민국 국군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위문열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 어디입니까?
조국 통일의 선봉 천하제일 공병여단 육군 제1공병여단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너무 함성 잘 쳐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소리도 많이 내주셔서 너무나 좋고요. 자, 우리 1공병여단 부대 정신이요. 우리가 가는 길이 시작과 끝, 천하를 호령하라. 제1의 1공병여단인데요. 야, 여러분의 함성이요, 마치 천하를 호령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우리가 가는 길이 시작과 끝이라는 이 말에서도 정말 얼마나 대단한 자긍심과 책임감으로 무장되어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도 그럴 것이요. 1공병여단은요, 수도 서울의 관문을 지키는 부대이자 여러 가지 국가 발전의 현장에 늘 함께하고 있는 부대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천하제일, 그리고 시작과 끝. 야, 이 말이 마땅한 말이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더욱 파이팅 넘치고 유쾌한 분위기가 조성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오늘 그 힘 보여주실 수 있나요? 좋습니다.
자, 그럼요, 부대 슬로건 외치면서 본격적인 순서 달려가 보도록 하죠. 천하를 호령하는 마음으로 큰 소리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조국 통일의 선봉!
아, 네.
야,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함성 소리의 첫 번째 무대의 주인공이 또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분은 장병 여러분들의 이 뜨거운 함성 소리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장병 여러분들의 패기에 늘 마음을 뺏겨버린다는 매혹적인 그녀입니다. 세리 씨.